레벨은 80입니다. 힘은 기염 뚜껑 착용하기 위해서 110까지 올려줬고요. 홀리 쉴드 사용하고 마키는 75%까지 민첩을 올려주시면 되는데 저는 155까지 올렸어요. 나머지는 다 활력에다 투자를 했고 마력은 안 좋습니다. 저항은 이런 느낌이고요. 보급 통계는 시전 속도가 지금 82죠. 75까지만 올려주면 되는데 지금 10프레임 맞춰줬습니다. 매차는 290이에요. 아이템 무기는 마법사의 쐐기검, 시전속도 50%에 모든 저항 75가 붙어있어서 지금 여기에다가 많이 의지를 하고 있습니다. 투구랑 갑옷은 보석 박아가지고 세팅해줬고요. 크딜 에디션. 목걸이는 매찬 25에 공격 오라 2에 독저항 10 붙어있는 걸로 세팅했습니다. 방패는 영혼이고요. 탈줄 오르템. 장갑은 번개저항 화염저항 매찬 13 붙은 걸로 세팅했습니다. 반지도 매찬 붙어있고 화염저항 독저항 생명력도 조금 붙어있고요. 허리띠는 귀깨미, 받는 물리피해 감소, 마법피해 감소, 여그팀이에요. 반지는 외성입니다. 장화는 이동속도에 독저항 40, 매찬 붙어있는 걸로 세팅했습니다. 수합하게 되면은 텔포봉 가지고 있고요. 이제 조만간에 수수께끼 맞출 예정. 부적은 기드참 하나 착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명력참, 나머지는 뭐 조금씩 조금씩 생명력이랑 뭐 이것저것. 그리고 원소술사에서 매찬 2개 빼왔습니다. 7퍼 7퍼. 다음은 스킬. 방어는 요렇게 하나씩 찍고요. 속죄 하나, 구원 하나 찍었습니다. 공격오라 왼쪽 라인 하나씩만 찍어줬고요. 전투기술 전체적으로 하나씩 찍었는데 천상의 주먹 max, 신성한 빗줄기 max, 신성한 방패까지 max로 찍어줬고요. 스킬 포인트 지금 모으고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광신 찍어줄 예정입니다. 광신은 나중에 횃불이나 우버 잡을 때 강타로 때려주려고 올리는 거고요. 그리고 나중에 에드티르 루말랄 고뇌 같은 거 나오게 되면은 열이 가지고 몬스터들 처치하면서 이제 올라운더가 되겠죠. 잡몹들은 요거를 잡고 동물몹은 열이하고 판악으로 잡고 광신, 그런 식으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용병은 지금 아직 세팅을 못했어요. 용병은 나중에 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들은 그거랑 cubing을 하면은 조자판이라는 글씨가 없어져요. 그거를 그냥 파는 겁니다, 사람들이. 그게 cubing인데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해버리면은 숲렙이라고 해서 아이템 레벨이 낮아집니다. 3원 모너크는 사실 버려도 되긴 하죠.
그렇게 해가지고 파는 사람들이 있다니까. 랩룬에 막 이렇게 해가지고 팔아가지고 일종의 뭐 사기 수법이지. 나눔 받으면 바로 나와요. 진짜 그게 불편한 진실. 어쩌겠습니까? 어지간하죠. 그런 식으로 이제 이익을 취하는 거지. 그러니까 랩룬도 산 사람은 랩룬 날라갔지, 라주크 날라갔지. 처음에 라주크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불멸갑이 잘 안 나오는데 불멸갑이 나왔네요. 와우. 에테리얼 이옴샤코. 이런.
마나가 필요하다. 마나가 부족하다. 마나가 필요하다. 마나가 필요하다.
모자신이랑 삔밥이요. 모자신 추천합니다. <clears throat> 모자신 하나 있으면 너무 편하죠. 있냐? 와. 아니, 쟤 저기 열었나 내가? 야, 여기 판악이 그냥 있는 경우도 있구나.
야, 여기서 나왔네. 횃불 거의 다 캐가는데 혹시 팔라 수수료가 어떻게 되나요? 횃불 도움이요? 아직 제가 장비가 없습니다. 장비가 있어야 도와드리는데. 변기 뚫어달라는데 맨손으로 갈 순 없잖아요. 하나 주자. 아, 탈봉. 인제 하나 나오네. 당연히 둘둘 둘이겠죠. 갑니다. 3, 2, 1, 차. 냉기 둘. 탈라샤 시리즈 드디어 하나 봤네. 와, 처음 봤어요, 탈라샤 시리즈.